아, 이래서 우리 노영희 변호사를 이 많은 분들이 속 시원하다 그러고 이렇게 애정하시는 이유가 오늘 좀 전에도 있어서, 왜냐하면 오늘 방송 들어가기 전에 녹화 일정도 많으셨고 개인 일정도 많아서 난 좀 오늘
네.
네.
쉬어야겠다. <laughs> 웬걸 지금 들어보셨죠? <laughs> 네, 혼자 이렇게 네, 강력하게 얘기해 줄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
참고로 제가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<laughs> 장흥군청에 일을 하러 갔다 왔는데요. 장흥군청에 가서 2시간 동안 마라톤 회의를 공무원들하고 하고 저희 의뢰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6시간을 제가 차를 운전하고 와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, 여러분.
아이고.
네, 그래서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할 수가 없어요, 도대체가.
대단하십니다. 네.
네.
자, 우리 동현서님, 강성 아니고 평범한 당원인데도 화나서 미치겠어요 하셨고요.
그렇죠.
참, 할라크 데레크님께서도 참 숨막힌 스트레스가 풀 곳이 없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분노를 또 다시 지금 불태우고 계신데, 자, 그러면 이런 어떤 궁금증과 화남을 우리 또 평론가님께서 한 분 한 분 또 풀어주셔야 되는데, 지금부터는 좀 탐정 모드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
예, 예, 예.
뭐냐면, 자, 우원식 지금 의장 당선 하신 분, 이 지지한 89명의 실체는 무엇인가?
예.
누구냐? <laughs> 밝혀내라.
그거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추측을 한번 해봅시다.
얘기를 안 하는데.
평소에 언행과 태도와 그동안 많은 언사들이 나왔던 분들이 있잖아요.
나 한두 명은 알 것 같아. <laughs> 예. 예.
네, 가능성이 높은 분들 있지 않습니까? 정 누구 이름을 얘기하기 못하시다면 닉네임도 다 좋습니다.
예, 예.
네, 최현 평론가부터 해볼까요?
하여튼
네.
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일단 89명 중에 한 명은 알 것 같아. 왜냐하면 몰래 나한테 이야기한 게 있거든. 근데 그 사람 얘기하진 않겠고요. 물론 근데 제가 여기에서 추정하고 있는 것은 적어도 3선 이상 많은 소위 그 선수가 있는 의원 당선자들이 바로 이렇게 당원들의 마음과 다른 결정을 했다라고 합리적으로 추정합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이 결과가 나오고 나서 결말이 어떤 말이 나오냐면은 추미애 의원의, 추미애 당선자의 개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. 개인에 대한 이야기. 지금 우리가 뭐 우원식은 어떻고 추미애는 어떻고 그거 이야기하는 시간 아니고요. 지금 우리가 문제를 잡고자 하는 것은 왜 당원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당선자들이 대의제 민주주의라는 것을 소위 해서 이거를 주제로 삼는다고 한다면 이게 맞느냐 이거지. 민주당이 계속적으로 윤석열 정권과 투쟁하면서 밀고 나가기 위해서는 당원들을 믿고 나가야 되는데 어떨 땐 믿고 어떨 땐 안 믿고 어떨 땐 내 마음대로 지 꼴린 대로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걸 누가 많이 했느냐라 했을 때 저는 초선 의원들도 뭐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선수가 많은 의원들이 이걸 했다라고 저는 의심합니다.
참 감사한 게 우리 좀 평론가 분들이 누구를 딱 지칭하시면 참 어렵지 않습니까, 솔직히.
그렇죠.
근데 우리 댓글로 많은 분들이 벌써 이름 거명을 하고 있어요. 이분들 생각일 뿐이니까요.
네.
뭐 소개해드리자면 핵장기님께서는 이인영, 진선미, 남인순, 소병철, 이소영, 송기헌, 고민정을 좀 의심해봐야 된다. <laughs> 이렇게 하시고 또 우리 종기님께서, 킴님께서는 고민정, 우상호. 우리 고민정 우리 의원이 자꾸 이제 거론되고 있네요. 이건 우리 좀 댓글로 함께 하신 분들의 생각이신 겁니다. 자, 우리 김종욱 박사님.
우상호 의원은 다음 국회에 등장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<laughs> 뭐 여기서 이렇게 욕을 얻어먹으실 하등의 이유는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일단 근데 이제 우상호 의원의 발언 때문에 그런 거죠. 뭐 어떻게 국회의장을 단일화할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을 한 것은 추미애 전 장관, 추미애 의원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비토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내용들을 알고 있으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탐정 모드로 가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71명의 초선 당선인들이 있습니다.
네, 네. 네. 네.
근데 제가 볼 때 초선 당선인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당심을 많이 따라갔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가 이제 풀이는 돼요.
네.
그중에 뭐 다 가진 않았겠죠.
네, 네.
저도 89대 90이었으니까 추미애 당선인이 80표를 얻었다는 거니까 71 초선 다 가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그러면 주로 이제 재선급 이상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국회의원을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국회의원 재선 삼선 하시면 이분들이 되게 자기가 이제 고단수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정치적 풀이를 하세요.
네. 네.
그래서 예를 들면 당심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판단했을 때 이러이러한 정치적인 일정이 있는데 이 일정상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이고 이제 이건 이제 아주 예를 들면 본인이 볼 때 공식적인 입장인 거죠. 근데 그 아래는 나름대로 계산에 들어가는 거죠.
네.
나에게 누가 됐을 때 나의 정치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이익이 있는가라는 계산을 하고 그 셈법에 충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요.
네.
그것에 충실했던 분들이 주로 지금까지는 소위 586이라고 제기되는 분들입니다.
네.
586으로 추정되는 분들 같은 경우가 계속 예를 들면 노무현, 그다음에 그 이후에 뭐 정세균, 이해찬, 문재인 이렇게 당의 핵심적인 인물들 아래에서 자기의 기득권들을 유지해온 전철들이 계속 중에 있어 왔어요. 그렇다면 그런 것들이 이번에도 작동했을 개연성이 높다. 그냥 제가 볼 때 재선급 이상에서 소위 당심과 다른 표심이 많이 나왔다고 한다면 그럼 그들의 계산상에는 추미애 당선인이 당선됐을 때 그 재선급 이상에게는 정치적 이득이 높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다는 거죠.
네.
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당심이 원하더라도 당선인들 또는 국회의원들 입장의 이익과 다르다면 당심이 아니라 자기들이 선택하는 방향을 선택한다는 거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랬을 때 당이 분열되거나 중요한 시점마다 특이한 현상들이 발생을 하면서 지지층들이 무너지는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 좀 그런 일들이 또다시 재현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.
네.
그래서 특정인 인물을 얘기할 수 없겠습니다. 뭐 우리가 대체로 얘기하는 게 지금 많이 언론에 나오는 건 친문, 뭐 586 또 이런 분들, 또 그다음에 자기의 정치적인 어떤 꿈들이 좀 명확한 분들 같은 경우는 소위 그런 결정들을 해서 자기의 나름대로의 계파라고 얘기하기 뭐라고 해서 무리들을 좀 만드는 형태들이 있는데 이 무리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계기가 선거예요. 다른 때가 아니고.
네, 네.
저는 그런 것들이 다 결합이 되면서 자기들도 놀랄 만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.
네.
89표라는 게 모아진 거니까 자기들도 놀랄 만한 상황이 벌어진 거고. 근데 이게 왜 저희가 비판을 해야 되냐면 그럼 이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. 아, 우리가 작정하면 되는 거라 생각할 수 있어요.
그렇죠.
그렇죠.
이건 되게 큰 문제인 거거든요.
그걸 우려하는 거죠.
예.
이건 되게 큰 문제인 거거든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아니면 작동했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거나 아니면 그 선택이 옳았다고 보여줘야 돼, 실력으로.
네, 네.
근데 그렇지 않다면 제가 볼 때는 명징한 비판을 통해서 그런 사리사욕 또는 자신들의 기득권 또는 자신들의 미래의 영달을 위한 선택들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민주적으로 강제하는 게 당원들과 당이 해야 될 역할이겠죠.
네.
이제 우리 김종욱 박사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하셨는데 오늘 우리 주제가 우원식 국회의장 당선 그냥 넘어갈 일인가 이거거든요.
그렇죠. 네, 네.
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는 게 뭐냐면 소위 얘기해서 재선 이상급의 여러 의원들이 아, 우리끼리 뭉치면은 뭔가 바꿀 수 있겠구나. 당원들의 마음과 무관하게 우리의 이익을 취할 수 있겠구나 라고 또다시 작정할 개연성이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당 내에서도 명확하게 토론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, 당원들의 마음과 당선자들의 마음이 다른 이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결해야 된다. 토론회라도 개최해야 됩니다. 스픽스가 합시다.
네.
<laughs>
저희가 이벤트 하나 마련했습니다. 혁신, 균형, 정의를 지향하는 대한민국의 정치, 경제, 미디어 스픽스가 지금 벌써 88.3만 명 정도 구독자를 지금 모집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88만 구독자의 시선을 한 번에 받을 기업을 저희들이 홍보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들이 선착순으로 10개사를 뽑습니다. 2024년 5월 31일까지 메일로 보내주십시오. speaks@speaks.kr로 보내주시면 되고요. 접수기간은 5월 말일까지고요. 10개사를 저희가 선착순으로 뽑습니다. 6월달 한 달, 그리고 7월달 한 달 각각 이렇게 한번 해봐가지고요. 우리가 한번 공유해보고 많이 평가해보고 판매해보고자 합니다.